거예요. 욕, 어, 물론 욕을 많이 먹지만, <laughs> 그죠? 어, 여러 실기를 일단 먼저 잘 열심히 하셔야 되니까. 음. 지금 우리가 하는 실기가 몇 점이지? 우리 하는 실기가 지금 삼십삼 점짜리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얘부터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자, 보시죠. 영세율하고 면세. 여기는 이론 실기 다 잘 나오니까 암기 권장. 자, 보시면 일단 영세율의 뜻은 요거예요. 매출액에 대해서 영의 세율로 과세하는 걸 우리가 영세율이라고 불러요. 여러분들 뭔 소리야? 영의 세율로 과세는 또? 아무튼 여기서 핵심은 그럼 요 말이에요. 일단은 뭔지 몰라도 예. 요 말이 핵심. 영의, 영세율은요, 영의 세율로 과세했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우리 영세율의 취지는 이미 열심히 했어. 소비지국 과세 원칙, 국제적 이중과세 방지. 맞죠? 어, 넘어가요. 그 다음에 영세율은 주로 우리가 수출거래에 대해서 많이 해줘요. 알죠? 어. 자, 그러면 영세율 좀 이해해 볼게요, 여러분들. 음. 음. 자, 제가 위에다 적은 건 이 사업자들이 얻고 싶은 이익이에요, 이익. 음. 자, 보시죠. 자, A가 십 퍼센트 사업자고요. 위에 있는 건 그 사업자다 그 뜻이에요. 십 퍼센트 사업자. 어, 그리고 B는 주인공 영세율 사업자. 알죠? 어. 자, 그랬을 때 A가 매입한 금액은 하나도 없대요. A가 매입한 금액은 하나도 없대요. 어. 그러면 A는 백 원의 이익을 내려면 B한테 얼마에 팔아요? 응? 백십 원? 일단 백 원에 팔아야죠? 음, 질문. 그러면 A 입장에서는 B한테 팔 때 부가가치세 십 원을 거둘까요? 안 거둘까요? 자, 힌트를 드릴게요, 여러분들. 항상 매, 매출세액을 낼지 말지는 무조건 매출자 기준이에요. 힌트 드렸어요. 매출세액을 낼지 말지는 무조건 매출자 기준이에요. 그럼 우리가 A하고 B와의 관계에서 누가 매출자예요? 음, 그럼 A를 기준으로 매출세액을 계산해요. 그럼 A는 매출세액을 내요, 안 내요? 내요. 십 퍼센트라고 되죠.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사업자니까 매출한 금액이 있으면 거기에 십 퍼센트 꼭 내야 돼요. 그렇죠? 근데 부가가치세는 본인 돈 내요? 상대방 매입자한테 받아서 내요? 그렇죠. 상대방한테 받아서 내니까 예, 매입세액을, 매출세액을 뜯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영세율과 면세는 언제 적용되냐면 매출할 때 적용돼. 매출할 때. 매입할 땐 적용이 안 됩니다. 아셨죠? 어, 그래서 영세율 사업자도 매입할 때는 매입세액 부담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자, 그럼 다시 이제 A하고 B와의 관계에선 B가 매입자죠. 그러면 B 입장에서는 이 십 원이 매입세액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매입세액을 공제가 빼는 거죠. 매입세액을 못 빼는 걸 매입세액 불공제라고 불러요. 공제가 안 된다라고 해서 우리 항상 매입세액을 이제 뺄지 말지는 무조건 매입자 기준이에요. 매입자 기준. 아시죠? 매출세액을 낼지 말지는 매출자 기준. 매입세액을 뺄지 안 뺄지는 매입자 기준. 음. 그럼 일단 해보죠. 자, 우리 아까 매입세액 공제 요건이 두 가지랬죠. 세법에서 인정하는 너 매입세액 받았다, 매입세액 부담했다라는 증빙 가지고 와. 그게 대표적인 게 세금 계산서, 나중에 배우시, 배우시겠지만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이 세 가지 인정해줘요. 그러면 세금 계산서 같은 거 받았겠죠? 그럼 안 줘? 근데 그것만 된대요? 매출액이 과세가 돼야 된다라고 했었죠? 그 매출액이 과세가 돼요, 안 돼요? 영세사업자. 돼요. 이 과세. 맞죠? 어, 그래서 영세율 사업자인 B는 매입세 공제 십 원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그러실 거예요. 아, 선생님 영세율로 과세가 무슨 과세예요? 맞죠? 그, 그 말 하실 거예요, 저한테. 우리 그런 말 알고 계세요? 혹시 여러분들? 우리가 법이 융통성이 없다 이런 거. 맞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왠지 딱 우리 팔, 판, 판례라고 하죠. 판례. 예전에 그, 그, 이, 이 지금과 유사한 사건에 대한 실제 사례가 있었어. 판결 사례가. 그래서 예를 들어가지고 어떤 사람이 좀 나쁜 짓을 저질렀는데 그게 판례가 예전에 삼 년 나왔는데 징역 삼 년? 아셨죠? 어, 삼 년 나왔는데 그보다 더 못된 짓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못된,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살인도 약간 그 있잖아요. 이런, 이런 살인 있죠. 그 최근에 그 나왔더만. 그 어머니가 자식이 너무 그 장애인인데, 에, 그 너 힘들어, 막 뭐, 뭐라 그러지? 많이 힘들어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어머니가 자, 자식 죽이고 이렇게 얼마나 죽여서 판사가 무죄 내렸거든요. 그 고려해가지고 그런 살인이 있고 그냥 나쁜 살인 있잖아요. 그, 그러니까 그 죄목 중에서 그 죄도 어쩔 수 없는 죄가 있고 정말 못된 죄가 있죠. 맞죠? 어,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그 지금 아, 표현 이렇게 하면 안 되긴 한데 그 미국은 아동 성착취물 그거에 대해서 백 년 때린대, 백 년. 그래서 최근에 그 유명했던 게 이름 까먹었다. 그래가지고 걔 그죠? 그 아버지가 어디다 신고 어디에다가 신고했냐면 우리나라에 신고했잖아요. 왜냐 우리나라는 형이 짧으니까 아버지가 아들을 여기다 신고한 거야. 그래서 징역 이 년 먹었어, 이 년. 그럼 우리나라 입장에서 그러죠. 아니 왜 이런 거 이렇게 내요? 왜냐면 예전에 판례가 이 년 나왔거든.
맞죠? 어, 그래서 아, 융통성 진짜 없다 그러잖아요. 맞죠? 그거예요. 뭐냐면 우리가 아까 뭐라고 했죠? 매입세 공제가 되려면 매출액이 과세가 돼야 되고 세금 계산서를 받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럼 어떻게든 영세율 사업자는 뭘 벌어오죠? 수출하니까 외화를 벌어와요. 우리나라 외화 진짜 민감해요. 아이엠에프 때문에. 그럼 외화를 벌어오니까 빨리 돌려 환급해 주고 싶은 거예요. 알았죠? 빨리 십 원 빼줘야 된단 말이야. 수출의 역군이기 때문에. 맞죠? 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일단 세금 계산서 받았죠? 어, 그리고 근데 법문구에 과세가, 매출액이 과세가 돼야 된다라고 돼 있거든. 그래야 매입세액을 빼준다라고 돼 있어요. 법문구 그래요. 그러니까 너는 매출액이 영의 세율로 과세가 됐네? 라고 어거지 맞춰버린 거예요. 받아들이시면 안 될까요? 앞으로 이런 문구 자주 보셔야 될 건데. 그렇죠? 그래서 법문구에 어떻게든 끼워 맞춰야 돼. 그래서 매출액이 너 영의 세율로 과세가 됐네? 어? 과세가 됐어? 그럼 매입세 공제해줄게 라고 어거지 만들어낸 거예요. 전 몰라요, 이제. <laughs> 앞으로 이런 거 자주 보시게 될 거예요. 알죠? 네. 빨리 받아들이시면 안 될까요, 여러분들? 앞으로 이런 거 자주 보시게 될 건데. 알죠? 그래서 법문구에 어떻게든 끼워 맞춘 거예요. 자, 그러면 B 입장에서는 백십 원을 A한테 줬지만 나라에서 나중에 십 원 환급해 주거든요. 그러면 B는 이 물건 얼마 주고 산 거예요? 백 원 주고 산 거예요. 맞죠? 백 원 주고 샀으니까 사백 원의 이익을 내려면 C가 소비자라면 얼마에 팔면 돼요? 오백 원에. 어, 왜냐면 백십 원 줬죠. 십 원 돌려받을 거니까. 맞죠? 백 원 주고 샀다고 생각하겠죠, 여러분들. 어, 그러면 사백 원의 이익 내려면 오백십 원이야. 오백 원 팔면 돼요. 되세요? 어. 그리고 B가 C한테 매출할 때는 본인이 영세율이니까 부가가치 매출세액은 안 걷겠죠. 이해되세요? 이렇게 내는 거 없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영세율 사업자인 B는 세무서에 부가가치세 부담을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한 푼도 안 했죠. 십 원 분명히 부담했지만 돌려받았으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머리가 영세율 제도를 뭐라고 하냐면 여기 예, 완전 면세다라고 불러요. 음, 뜻이 뭐냐면 완전하게 세금 부담이 제거됐다 그 뜻이에요. 여기서의 면세는 부가가치세를 과세하지 않는다의 면세가 아니라요. 세금 부담 정도예요. 완전하게 세금 부담이 없어졌다 그 뜻이에요.
안 낼 것 같죠? 내요. <laughs> 그죠? 어, 제가 안 내는 거 설명 잘 안 해요. 절대, 절대 안 해요. 한 번이나 냈던 것만 설명하지. 예. 자, 면세까지 보면 이해하실 거예요. 자, 면세는 정의가 뭐냐면 얘예요. 면세는 정의가요, 요거예요. 매출액에 대해서 과세하지 않는 거예요. 이제 느껴지시죠? 과세하지 않는 게 핵심이에요. 영의, 영세율은 과세를 한 거고, 여기는 과세를 하지 않는 것. 음. 자, 그리고 면세의 취지는 우리 이랬었죠? 면세의 취지는 세부담의 역진성 완화. 그죠? 아까 역진성. 그다음 우리 그 시험이 이 주 남았죠? 네, 여기까지 할게요. 자, 동그라미 삼 번. 음. 자, 그 다음에 주로 여러분 면세제도는 어떻게 외우시는 게 가장 좋냐면 서민을 위한 제도라면서요. 그래서 얘는 서민 위한 제도예요. 서민 위한 제도. 무조건. 그래서 나중에 면세 진짜 잘 외우셔야 되거든요. 시험에 우리 실기 때 면세가 워낙 잘 나오니까. 그렇죠? 어, 꼭 서, 우리가 서민들이 사용하는 게 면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서민이 옛날 서민하고 지금의 서민 다를 수가 있어요. 알죠? 음. 그래서 여긴 주로 생활 필수품이라고 돼 있지만 좀 외우실 거 있어요. 어. 자, 좀 이따 할 거고. 자, 여기. 자, 아까랑 다른 점은 뭐냐면 똑같아요. 아까랑 다른 점은 뭐냐면 B가 영세율에서 면세로만 바뀌었어요. 나머지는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여기, 여기는 영세율, 여기 면세. 아시죠? 어, 한번 해볼게요. 음, 여기가 되시죠? 이렇게. 아무리 매입자가 면세사업자라고 하더라도 매출자는 본인을 기준으로 매출액의 십 퍼센트를 내야 되기 때문에 면세사업자한테 부가세 뜯어요. 그래서 면세사업자는 매입세금 부담합니다. 십 퍼센트한테 매입하면. 되세요? 어. 그러면 이제 이 B는 이 십 원이 매입세액이죠. 이 매입세액을 공제 뺄 거냐 불공제 뺄, 뺄지 못할 거냐 얘 기준에 이제 매입자. 그럼 아까 매입세 공제받는 요건이 두 가지였죠. 첫 번째, 세금 계산서 받아야 된다. 받았어요? 받아요. 세금 계산서를 못 주지 세금 계산서 받기는 해요. 십 퍼센트한테 매입하면. 알죠? 어, 일단 일 단계 만족했어요. 이 단계 매출액이 과세가 돼야 되죠. 매출액이 과세가 돼요, 면세는? 안 되죠. 과세하지 않는 것. 어, 그럼 이 단계가 나가리 됐죠. 어, 그래서 면세사업자는 십 원 못 빼요.
음, 그래서 외우셔야 돼요. 우리 매입세액 불공제 다섯 가지 있거든요. 그 다섯 가지만 외우시면 나머지는 다 매입세액 공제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면세사업자의 매입세액은 매입세액 불공제예요. 암기하신다. 우리 면세하고요. 매입세액 불공제는 잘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들. 예외거든요. 그렇죠? 음. 그럼 여러분 질문. 그럼 여러분들이 B라고 생각하시면 얼마 주고 산 거예요, 이 물건? 그렇죠. 이번에 백십 원 주고 산 거죠. 나 백십 원 줬는데 십 원 세무에서 안 빼주겠대. 맞죠? 못 빼줘! 라고 하는 거죠. 면세잖아! 그럼 나는 아, 백십 원 주고 샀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죠. 이해되세요? 어, 그러면 사백 원에 이익 얻으려면 C한테 얼마에 팔아야 돼요? 그렇죠. 오백십 원에 팔아야죠. 이해되세요? 어, 그래서 면세사업자는요, 본인이 매입세액 부담한 거 있잖아요. 이걸 못 빼니까 나중에 서민, 소, 소비자한테 전가시켜버려요. 그 매입세액을. 원래 오백 원에 팔았는데 십 원 얹어버렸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C가 소비자라고 해봐요. 그럼 소비자는 영세율로 사는 게 유리해요? 면세로 사는 게 유리해요? 그렇죠. 영세율로 사는 게 유리해요. 나중에 이게 필요한 때가 있어요. <laughs> 아무튼. 예. 그러면 B는 이제 C한테는 부가가치 걷지 않겠죠. 본인을 기준으로 이제 매출세 계산할 거니까. 과세가 되지 않아요. 여기는 과세가 안 되니까 영인 거고, 여기는 과세가 영으로 되니까 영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시죠? 어, 세법은 참 어거지가 많아요. 좀 약간. 예. 자, 그럼 내는 거 없죠? 매출세액은. 질문. 자, 면세사업자는 부가가치세 부담했어요? 안 했어요? 세무서에. 했어요. 그렇죠. 했죠. 왜냐하면 이 십 원 못 뺐잖아요. 전가를 시켰지 십 원을 부담하긴 했어요. 못 뺐으니까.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면세는 우리가 불완전 면세다라고 불러요. 완전하게 세금 부담이 없어지진 않았다 그 뜻이에요. 너, 너 잘못하지 않았는데 아무것도? <laughs> 이렇게 꼭 외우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만 하면 재미없으니, 그래서 여러분 피곤하시잖아. 자, 문제 좀 같이 좀 풀어볼게요. 실제 시험에 어떻게 출제하는지. 자, 어디냐면은요, 여러분들 삼백삼십육 교재 삼백삼십육. 자, 교재 삼백삼십육 페이지 가보실래요? 삼백삼십육 페이지.
자, 몇 번이냐면 십삼 번이에요. 삼백삼십육 페이지에 십삼 번. 녹화는 해야 되니까 이건 피고 있을게요. 삼백삼십오. 음. 자, 읽어보죠. 십삼 번이 십삼 번. 자, 우리나라 부가가치 세법에 대한 설명 중 가장 거리가 먼 항목은, 자, 동그라미 일 번 세부담의 역진성을 완화하기 위해서 면세제도를 두고 있대요. 맞나요? 그렇죠? 맞죠, 여러분들? 그렇죠? 면세제도가 세금 부담의 역진성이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 번 소비지국 과세 원칙에 따라 수입하는 재화에는 부가가치세가 과세가 된다. 맞, 맞아요? 맞아요. 소비지국 과세 원칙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소비지국이 수입하는 국가죠. 맞는 표현? 어. 자, 근데 동그라미 삼 번. 사업자가 아닌 자가 일시적으로 재화를 공급하는 경우 부가가치세 납부 의무가 없다. 맞죠? 아까, 아까 우리 핸드폰 대리점 말고 우리가 핸드폰 팔 때. 네, 동그라미 사 번. 부가가치세의 과세 대상은 크게 재화와 용역의 공급. 맞죠? 아까? 그 다음에 그리고 재화와 용역의 수입으로 구분된다. 맞는 것 같죠? 여러분 틀렸어요. 어디가 틀렸냐면 맨 마지막 문장이 틀렸어요. 용역의 수입. 용역의 수입은 과세를 못해요. 자, 들어보실게요. 자, 여러분들이 외국에서 샤넬 가방을 수입하셨대요. 그럼 세관장이 알 수 있을까요? 모를까요? 알죠? 샤넬 가방 눈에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들? 그건 재화의 수입이라는 거예요. 샤넬 가방. 알죠? 어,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태국 마사지를 차리려고 우리나라에서 태국 마사지, 마사지 용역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용역에 쓰면 여러분들이 누굴 초빙하는 거예요? 그렇죠. 태국에서 마사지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을 우리나라에 부른 거예요. 그럼 세관장이 알아요? 그분이 마사지 하는 분들인지? 어, 마동석처럼 생겼네. 팔뚝이 마동석이다. 마사지 잘하게 생기셨네요. 과세할게요. 불가. 이해되세요? 그래서 용역의 수입은 우리가 과세를 못해요. 오케이? 그렇죠? 그래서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우리가 부가가치세는 재화와 용역의 공급, 재화의 수입까지만이에요. 용역의 수입은 과세를 못해요. 아셨죠? 어, 근데 우리가 일, 이, 삼 번은 배웠잖아요. 일, 이, 삼 번, 어, 맞잖아. 그럼 사 번이 땡 이렇게 하셔야지, 여러분들. 그죠? 아닌가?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다 풀어서, 아, 다 풀어서래. 다 알아서 문제 푸는 건 없어요. 특히 세법은. 음. 자, 됐고요. 이제 다시 진도 나갈게요.
자, 여기는 잘 보셔야 돼요. 자, 이거 우리 실기하고 이론 둘 다 중요한데 아마 여러분들이 이거 처음 보실 거거든요. 음. 어, 여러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기는 뭐냐면은 여러분 국제거래예요. 우리가 무역거래에 있는 걸 세법이 따온 거예요. 알죠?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설명하는 건 무역 일단. 어, 자, 해보면 여기. 자, 보시죠. 자, 여 을이여 수출업자래요. 여기다 그냥 쓸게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제 이거 가끔씩 오해를 많이 하셔가지고. 자, 요 을이 수출업자래요. 건강기능식품 수출업자라고 가세요. 이렇게 그냥 건강기능식품 음. 수출업자래요. 어. 그리고 여기 국경선이에요. 국경선. 여기 해외고 해외. 누가 봐도 해외잖아. A 영어죠, 영어. 어거지, 어거지. <laughs> 그죠? 맞죠? 외국놈, 외국놈. 음. 자, 근데 이 건강기능식품을 수출한 업자가 있어요. 어, 업자가 있는데 A가 뭐라고 하냐면 건강기능식품 좀 먼저 보내주시면 안 돼요. 대가는 나중에 드릴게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을하고 A는 거래를 처음 해봐요. 그러면 을은 당황하겠죠. 맞죠? 아니 나랑 생판 처음 거래도 해본 적이 없는데 물건부터 넘겨달래. 맞죠? 어, 그러면, 그럼 을이 그래요? 막 영어로 에프 유 씨 케이 해가지고 알아서 해석하시고, 어, 어이구, 그렇게 해석하시면 안 돼요. <laughs> 어, 아무튼 해가지고 거래 단절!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여러분들. 수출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맞죠? 예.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을 입장에서는 A한테 그러는 거예요. 일단 내가 당신을 뭘 믿고 물건을 먼저 보내나요? 당신이 만약에 물건값을 제때 주겠다라는 보증을 완벽하게 쓰면 그때 물건 보낼게요. 맞죠? 어, 그럼 여러분들 가장 우리가 믿을 만한 보증은 누구의 보증이에요? 아버지의 보증하시면 안 돼요. <laughs> 죄송해요. 농담이에요. 대부분 뭐 보증 쪽 얘기하면 주로 아버지들이더라고. 대부분 어머니들이 없어. <laughs> 한번 대화를 해보면 항상 아버지 쪽이에요. 아버지의 보증 말고 은행의 보증이 제일 믿을만해요. 맞죠? 왜냐하면 대부분의 거, 우리가 회사들은 주요 거래은행 끼고 거래하거든요. 맞죠? 어, 그러면 A의 주 거래은행이겠죠? 맞죠? 어, 그래서 A의 주 거래은행이다 그 뜻이에요. 음. 그럼 A의 주 거래은행에서 예, 뭐냐면 보증을 서요. 어떤 보증을 쓰냐면 혹시라도 A가 네가 을 네가 예, A한테 건강기능식품을 먼저 보냈는데 A가 혹시라도 대가를 주지 않으면 음, 우리 A하고 거래하는 주 거래은행인 우리 은행에서 너한테 대가를 주겠다라고 보증을 서요. 그렇죠? 보증을 쓸 테니까 안심하고 물건을 보내줘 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선진국의 은행 또 믿을만 하죠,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어, 그래서 요 지급보증 우리가 엘씨다라고 해요. 엘씨. 이게 신용장이거든요.
혹시 여러분 발음 좀 굴려봐도 돼요? 어, 굴- 굴릴게요. 요, 요, 요 많이 비웃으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어, Letter of credit. Letter of credit. 그래서 자, 어, 진짜 제가 좀, 좀 영어를 해요. 어. 자, 이제 한국어로 해볼게요. 한국어. Letter. <laughs> 그죠? Letter가 편지라는 뜻도 있지만 장부라는 뜻도 있어요. 문서. 알죠? 어, 근데 크레딧은 뭔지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신용. 그 신용카드, credit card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신용을 보증하는 장부 그 뜻이에요. 그래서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장부에 적어서 해줘야 되겠죠? 이해되시겠어요? 음. 자, 근데 아직 주인공이 안 나왔어요. 저는 갑이 주인공 일반적으로요. 그렇죠? 어, 그러면 여러분들 이 건강기능을 수출하려면 가능히 소재를 받아, 받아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어, 그래서 이 갑이요. 수출, 이 건강기능식품 수출업자인 을에 건강기능식품과 관련된 원자재를 납품한대요. 재료를요. 얘가 주인공이에요. 얘가 주인공. 수출업자한테 납품한 업자. 알죠? 어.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수출업자 그러는 거야. 야, 나 지금 A한테 수출해야 되니까 빨리 원자재 보내라. 그럼 갑도 뭐라고 하겠어요? 어, 저도 대가를 당신이 줄지 말지 의심스러울 거 아니에요. 을도요. 그래서 을도 어, 대가를 좀 주겠다. 대가를 혹시라도 내가 원자재를 보내면 대가를 주겠다라고 당신도 보증 좀 쓰면 안 될까요? 이렇게? 맞죠? 어, 그럼 이제 당연히 수출업자도 그래, 알았다. 내가 지금 을 있죠? 을의 A의 주 거래은행한테 지급보증서 받은 거 있잖아요. 그 지급보증서 받은 거를요. 당연히 을의 거래은행이 가지고 있겠죠. 맞죠? 얘 바빠가지고 안 가지고 있어요. 맞죠? 어, 그러면 이 거래은행에서요. 이 원래 이걸 우리가 원래 원 신용장, 원래 본래 신용장, 이 본래 신용장을 우리가 담보로 해가지고요. 다시 얘한테 보증을 서요. 뭐냐면 이 지급보증서에 대가를 주겠다라고 돼 있죠. 그럼 여기에서 대가가 혹시라도 들어오면 그 대가를 너한테 다시 그, 그 대가를 너한테 다시 주겠다라고 보증을 쓰는 거예요. 알죠? 근데 이거는 신용장이긴 한데 둘 다 국내 사업자죠. 그래서 얘를 내국 신용장이라고 해요. Local 엘씨씨. 이게 우리가 아이고 이게 그 수출업자한테 납품하는 업자와 수출업자와의 우리가 신용보증 있죠. 어, 그 보증서를 우리가 내국 신용장이라고 불러요. Local이 여러분들 우리의 지역도 있지만 내국이라는 뜻도 국내라는 뜻도 있거든요. 알죠? 어. 되시겠어요? 어, 그럼 질문, 여러분들 갑은 영세율 받을 수 있을까요? 못 받을까요?
음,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영세율은 누구와의 거래냐가 핵심이 아니라 내가 재화나 용역을 만들었죠. 뭐 제, 용역은 좀 만들었다 하기 표현 좀 그렇긴 하다. 재화를 만들었잖아요. 재화를 만들면 그 만들어진 재화가 외국에서 소비가 되면 돼요. 그렇죠? 어, 그러면 갑의 건강기능식품 원, 원재료는 을을 거쳐서 A에서, 외국에 있는 A에 소비가 되잖아요. 맞죠? 어, 그래서 영세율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영세율에 내국신용장 구매확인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조심하세요. 말문제. 그래서 우리 시험에 국내 거래면 영세율은 적용되지 않는다 그러면 틀린 거예요. 맞죠? 국내 거래임에도 지금 영세율 적용하잖아요. 이해되세요? 말문제 조심하시고. 음. 자, 그 다음 우리 아까 영세율도 여러분 과세사업자입니다. 자, 여러분 영세율은 왜 제가 과세사업자라고 하냐면 영세율 내는 거 없죠? 근데 영세율은 매출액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매출액 신고할까 안 할까요? 해요. 왜 하냐면 소득세나 법인세, 과세세를 때리려고. 알았죠? 어, 그래서 뭐냐, 뭐냐면 영세율 사업자도 세금 계산서 줘야 됩니다. 그게 영세율 세금 계산, 영세율. 우리 세금 계산서는 십 퍼센트 세금 계산서도 있지만 영 퍼센트짜리 세금 계산서도 있어요. 그렇죠? 그걸 발급하는 이유는 매출액 판단하기 위해서 세무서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소득세나 법인세 내요. 그렇죠? 음. 자, 그럼 여러분 질문. 그럼 우리가 갑 여기, 아니 질문은 아니고 여기. 자, 중요해요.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내국신용장 구매 확인서는 국내 사업자끼리 주고받는 거죠. 그럼 우리 항상 증명서류 누가 줘요? 판매자가 줘요? 구매자가 줘요? 그렇죠. 판매자가 줘요. 여러분 받기만 하시잖아요. 그 물건 사시면. 맞죠? 어, 그러면 둘 다 국내 사업자니까 갑은 을이, 을한테 세금 계산 줘도 얘가 한국말 알죠? 알기 때문에 내국신용장 구매 확인서는 영세율 세금 계산서를 꼭 발급을 해줘야 돼요. 아셨죠? 어, 시험에 중요해요. 우리 세금 계산서 쪽은 엄청나게 되거든요. 이유를 알고 계시는 것과 모르는 거 다, 달라요. 자, 그럼 다시 여기. 그럼 다시 이제 을과 A예요. 여기 이제, 이제 거꾸로 뭐 수출업자가 외국에 직접 수출하는 거죠. 이걸 직수출이라고 불러요. 직수출. 우리가 알고 있는 직수출은 요거죠. 을과 A. 내국신용장 구매확인서는 여기 갑과 을이고. 되세요? 어, 그러면 을이 A한테 영세율 세금 계산서 발급할까요? 안 할까요? 못해요. 왜 못하냐면 외국놈이, 아, 외국놈이래. 외국에 있는 사업자가 한국말을 알 수가 없어요. 항상 판매자가 발급해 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럼 상대방이 만약 여러분들 아프가니스탄이면 아프가니스탄 언어로 해줘요? 아니에요. 항상 판매자 자기 나라로 발급해줘요. 자기 나라 말로. 맞죠? 어, 그랬을 때 외국에 있는 사업자가 한국말을 모르잖아요.
이해되세요? 어, 그래서 영세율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 오케이? 자, 일단 문제 풀고요. 숙제 내고 마칠게요.